오늘은 내가 말씀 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몇 가지 날짜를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텐데 잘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면 앞으로 성경을 읽으실 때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각 민족마다 슬픈 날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우리 민족에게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 한국전쟁이 일어난 날 참 잊기 어려운 슬픈 날입니다. 미국과 같은 나라는 어떨까요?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가장 높은 쌍둥이 빌딩 세계무역센터가 테러에 의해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육이오, 구일일 이거는 딱 한 번 그 나라에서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런데 만약 시간이 많이 지나서 같은 날, 우리나라의 유월 이십오일 날 육이오 전쟁과 같은 또 다른 큰 전쟁이 같은 날 일어난다면 이건 정말 잊지 못할 겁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구월 십일일 날 어느 해에 미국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 또 비슷한 사건으로 인해서 다 무너져 내린다면 아마 그날은 그 민족에게 절대로 잊기 어려운 그런 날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바로 이런 날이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같은 날, 두 번 성전이 지어졌는데 두 번 그것도 같은 날 무너졌습니다. 그 비극적인 일이 같은 날 일어났다면 도저히 이것은 잊을 수가 없는 거지요. 예루살렘이 두 번 걸쳐서 완전히 파괴됐는데 첫 번째 파괴된 이야기는 구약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솔로몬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첫 번째 파괴에 대해서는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 그리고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날짜가 약간씩 다릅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에는 오월 칠일 날 예루살렘이 다 불탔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십이 절에는 오월 십일 날 예루살렘이 다 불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오월 칠일과 오월 십일 이 시차는 그리 어렵지 않게 설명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입성해서 이제 며칠 지난 후에 예루살렘 전체가 초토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랍비들은 생각하는 겁니다. 이 오월 칠일부터 오월 십일 사이에 성전은 언제 무너졌을까? 그들이 추론하는 것은 오월 구일로 추론하고 있습니다. 아브달 오월입니다. 우리 양력으로 따지면 칠월에 해당합니다. 여름입니다. 그런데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군대가, 티투스, 티투스 장군이 이끄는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면서 성전을 다시 한번 무너뜨렸습니다. 로마에 가시면 그 티투스 장군의 개선문이 있습니다. 그 개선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나오는 그 모든 그 거룩한 기물들을 가지고 나오는 그 그림이 로마의 개선문에 잘 그려져 있죠. 그 일이 일어난 날이 바로 오월 구일입니다. 아브달의 구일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파괴와 두 번째 파괴가 같은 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날 모든 일을 중단하고 다 금식하고 식당 다 닫습니다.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금식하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면서 정적 중에 지냅니다. 이것을 티샤 베아브라고 합니다. 티샤라는 말은 구일째라는 말이고 베는 안에 있다는 말이고 아브달 안에 있는 구일째 날이다. 그래서 티샤 베아브라는 말을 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두 번 금식하는데요. 칠월 십일 날 금식하는 대속죄일은 대속죄일, 속죄해 주시는 거니까 나를 돌아보면서 금식하면서 감사하는 금식입니다. 그런데 이 오월 구일의 금식은 이거는 다른 의미의 금식이에요. 정말 비통한 날의 금식입니다. 놀라운 건 여러분 나중에 예배 후에 한번 구글이나 네이버로 티샤 베아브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유대인들의 역사 가운데 많은 비참한 일들이 바로 이 티샤 베아브에 일어납니다. 천구십육 년 일 차 십자군 전쟁이 시작됩니다. 십자군 원정이 시작될 때 그 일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많이 죽었거든요. 그 시작된 날이 티샤 베아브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반발할 날 티샤 베아브입니다. 천오백삼십오 년 히틀러가 뉘른베르크 법을 공표합니다. 그 법 때문에 육백만 명의 유태인을 죽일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되는 것인데 그 공표한 날이 바로 티샤 베아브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폴란드의 바르샤바에 있는 그 유대인들 삼십만 명을 게토에 보내, 게토에 있는 삼십만 명을 가스 챔버로 수송한 날 티샤 베아브입니다. 그러니까 이날 티샤 베아브 오월 구일 날은 식당을 다 닫는 거예요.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면서 금식하면서 보냅니다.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유대의 랍비들이 모여서 성경을 가지고 연구한 거예요. 도대체 티샤 베아브, 이 오월 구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그러면서 유대인 랍비들, 성경학자들이 연구해서 공통적으로 내린 결론입니다. 바로 여호수아 갈렙, 오늘 민수기에 나오는 이 정탐꾼 사건, 이날이 티샤 베아브가 아니었을까? 그걸 추론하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 년째 된 날 일월 일일 성막이 완성되잖아요. 그리고 민수기 일 장 일 절에 이 년째 되는 이월 일일 날 인구조사를 처음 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 장에 보시면 이제 시내산을 출발한 날짜가 이월 이십일입니다. 정탐꾼을 보냈잖아요. 사십 일 동안 보냈잖아요. 그래서 이 랍비들이 연구를 하고 해석하고 추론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 바로 출애굽한 이듬해 이 년째 티샤 베아브와 관련이 있지 않겠는가. 그 티샤 베아브의 뿌리를 정탐꾼 사건으로 그들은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의 말씀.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도대체 왜 울고 있는 거죠? 무슨 초상 났습니까? 누가 죽었습니까? 그거 아니에요. 사실은 사십 일 동안 열두 명의 정탐꾼이 정탐하고 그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보고하는 거예요. 정탐꾼들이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과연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데 바로 이것이 이 땅의 과일입니다. 큰 과일을 가지고 와서 보고하는 거예요. 근데 그 뒤에 얘기가 이겁니다. 그러나 그 땅은, 그 땅의 거주민들은 강하고 클 뿐만 아니라 거기서 우리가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이런 족속 저런 종족들이 저 팔레스타인 해변부터 요단강까지 가득히 거주하더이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말합니다. 모세 앞에서 백성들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런데 함께 올라갔던 정탐꾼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들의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우리가 네피림의 후손들 곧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라. 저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이 말을 듣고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여러분, 그 땅을 정탐하고 온 여호수아 갈렙 너무 잘 아시잖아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그리고 호소하는 거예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또 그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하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죽이려 하는 거예요. 저 에브라임 지파의 여호수아와 유다 지파의 갈렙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결과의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아, 여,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고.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그래도 그래도 꼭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경고하신 대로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말렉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오월의 어느 슬픈 날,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저 신대륙 미국으로 건너온 청교도들은 큰 수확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흉년과 식량난으로 고생했고 미국에 올 때 배를 빌리느라고 졌던 그 빚이 이자가 불어나서 돈에 쪼들리고 경제난도 심했습니다. 청교도들은 아무것도 없는 맨주먹이었기 때문에 먹을 것이 부족해서 고생했고 완두콩 농사와 보리 농사를 지었습니다만 다 망쳤습니다. 그저 이십 에이커의 밭에서 난 옥수수가 전부였습니다. 더구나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이 이미 죽었고 또 많은 사람이 건강을 해쳤습니다. 날씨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정착한 이 청교도들은 십일월 말에 하나님이 자신들을 돌보아 줄 것을 믿고 감사를 드렸던 겁니다. 이 일에서 유래한 것이 바로 미국의 추수감사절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미국의 남북전쟁이 일어나는 그 와중에, 그 전쟁의 상황 중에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연례 국경일로 지킵시다, 그렇게 선포하게 되었고, 그 후로 십일월 네 번째 목요일을 미국인들은 추수감사절로 그렇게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없는 절기이지만 사실 성경에 있는 모든 절기는 사실 감사절이에요. 유월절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하고, 무교절에 누룩없는 맛없는 빵을 먹으면서도 허락해 주신 열매를 가지고 감사하고, 오순절 저 시내산에서 계명 주신 것을 감사하고, 우리는 성령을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하고, 나팔절은 새해가 나팔을 불면서 새해가 시작되는 것을 감사하고, 대속죄일은 속죄의 은혜를 감사하고, 장막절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장막에서 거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장막 속에도 계시다, 그걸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해를 돌아볼 때 우리 삶 속에 티샤베 아브 같은 그런 날들도 더러 있었을 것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듯이 세상의 소리를 들으며 감사를 먹고 기쁨을 마셔야 할 우리가 때로 욕심을 먹고 불만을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은총을 허락하실 거예요. 우리의 불순종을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를 감사한 심령으로 만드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불순종보다도 훨씬 더 크시고 우리의 감사보다도 훨씬 더 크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처음부터 날짜 이야기를 많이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날짜 이야기 하나 더 드리고 말씀을 마칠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아예 달력 자체를 바꿔버리세요. 유대인들의 믿음의 달력은 우리 양력과도 다르고 우리 음력과도 달라요. 제가 출애굽기 설교할 때 유대인들은 봄의 축제에 해당하는 세 개의 절기가 있고 가을 축제에 해당하는 세 개의 절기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월 십사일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한 주간 동안 무교절을 지키고 그리고 오십 일 후에 오순절을 지키는 것. 일월이지만 그게 삼월입니다. 양력으로는. 그러니까 봄의 축제가 있고 그리고 후에 이제 가을이 되면 칠월 일일, 우리로 따지면 구월, 시월이에요. 나팔절로 시작된 한 해의 시작이 있고 그리고 칠월 십일 날 대속죄일이 있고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장막절, 가을 축제를 보냅니다. 그런데 원래는 나팔절이 일월 일일이에요. 새해 시작이에요. 근데 왜 일월 일일이 칠월 일일이 됐냐? 출애굽기 이 장, 십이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신 그날을 첫째 달로 하라 하신 거예요. 원래대로 민속력으로 하면 칠월 십사일이에요. 근데 이게 일월이 된 거예요. 칠월이 일월이 되니까 일월이 칠월이 된 거예요. 절기가 그렇게 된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계산법이에요. 구원의 은총으로 모든 역사가 시작됐으니 모든 것이 감사한 거예요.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도 보릿단 하나를 제물로 드리면서 첫 열매로 드리면서 부활의 첫 열매와 같이 감사하는 것이고, 오순절이 되면은 밀곡식을 추수하면서 빵을 만들어서 또 감사하고, 하나님이 계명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우리는 성령 받은 것도 감사하고, 그러다가 때로는 오월 구일 티샤베 아브 같은 뼈아픈 아픔, 슬픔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불순종보다 훨씬 더 커서 칠월 일일 나팔을 불면서 새해를 시작하는 거예요. 새로운 은총의 시간이 시작되는 거예요. 칠월 십일 대속죄일 금식을 하지만 이건 감사하면서 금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우리의 장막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장막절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십일월 말입니다. 감사로 충만한 분들도 계실 것이고 뼈아픈 아픔과 슬픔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시 새로운 은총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이고 속죄의 은총과 우리의 장막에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모든 날들은 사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시간 속에 모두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추수감사주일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날들이 모두 하나님 향한 감사의 시간 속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불순종보다 늘 더 크고 우리의 감사보다 더 큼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여, 원컨대는 우리의 날들이 저 정탐꾼의 보고에 실망하여 소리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날들이 되게 하지 마시고 감사를 먹고 기쁨을 마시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날들로 채워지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